최근 포천 시민들이 미군 다연장 로켓포 사격 훈련장 출입을 저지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소음과 탄착지 부근 사고 위험성 때문인데요. 최명숙 포천시 사격장 대책위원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위에 철원 지역 주민들도 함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피해가 극심했던 때문일까요?
캠핑장 옆에 한 백 미터도 안 떨어진 데서 그냥 포를 쏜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가, 그 사격을 못하게 한 건데, 그거는 왜 그렇게 됐냐면, 어, 안전한 곳에서 사격을 해야지. 그렇잖아요. 그 캠핑장이면 손님들도 엄청 많잖아요.
예.
근데 그런 옆에서 그 사격을 한, 해서 그게 그 다락다라는 그 탄착지로 날라왔거든요. 근데 거기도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라서 사격을 중지시키기 위해서 거길 간 겁니다.
네, 뭐 야영장 인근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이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공포를 좀 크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집에 대전차포가 비일비재하게 떨어졌고, 뭐 목장에는 어 탄이 한, 그러니까 소총이든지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게 한 스물한 번 떨어진 집이 있고, 어르신들이 그 어깨 관통상을 입은 사람도 있고 무척 많습니다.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우리 한국군 그 부대에도 스물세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원에 토우 미사일도 떨어지고, 지금 저희가 이거 그 사격장 생긴 지가 칠 년 됐는데 칠 년 동안 건 오 년은 매일같이 일 년에 다섯, 여섯 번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매일 겪고 있는 이 고통 좀 심각해 보이는데요. 이 같은 주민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상금을 지급해주는 군소음법이 제정돼서 지금 시행을 앞두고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시나요?
그 법령이 아, 저희 그 사격장 주변에 있는 주민들을 족쇄로 채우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그런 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 이, 뭐라고 할까, 지금 더 이런 걸 그냥 놔둬서는 저희는 그 국가에서 그 피해를 보는 이런 지역에 말 한마디도 못하게 돈 만 원, 이만 원으로 주고서나 입을 막고 귀를 막고 눈을 가리려고 하는 거, 그거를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뚜껑을 열어보니 말도 안 되는 악법이다 이런 의견인데 이게 포천만의 목소리는 아닌데요. 그렇다면 정부가 앞으로 뭐 어떻게 나서야 된다고 보시나요?
현장에 와서 직접 보고 듣고 그러한 걸 가지고 소음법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탁상에서 그냥 탁상 행정을 볼 게 아니고 현장에 가서 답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덮어놓고 사격 훈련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안전성을 담보해달라는 요구들인데 사격장 논란과 피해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닌 만큼 또 사태 해결이 쉽지도 않아 보입니다. 대책위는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그 포천 시민만 안보를 짊어지고 가야 된다는 게 없거든요.
네.
그리고 포천 시민도 행복 추구권을 누릴 수 있는 어, 시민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소음법에 대해서 이러한 식으로 그냥 통과가 된다면 저희는 엔지오 다른 단체들하고 연대를 해서 성주처럼 저도 그, 그 연대를 해서 크게 이거를 키워서 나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한 주민들의 힘겨운 싸움인 만큼 포천시와 시의회도 더 많은 노력을 좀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